주현씨는 주간 아이돌을 하고 싶은 게 은혁 선배님, 그 다음에 광희 선배님, 과 댄스 배틀. 좀. 어머나, 야. 야. 웬만하면 안 받으려고 그랬는데. 아, 아마, 아마. 예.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아, 근데 또 주현씨 개인기가 예. 우리 이제 둘의 춤선을 따라하는 거라고 하니까 예. 이거를 먼저 한번 그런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. 춤선은 솔직히 저는 자신 이 없으니까 예. 춤선은 우리 형만 한번. 야, 또 선이 손이... 또. 춤하면 또 은혁 형. 와. 예? 내가 눈앞에. 자, 이거 이거 주세요. <웃음> <웃음> 오! 가자. 오. 오! 오! <laughs> 서로 쭉쭉 뻗으면서 아! 밤이 들어갈때 들어가고 <laughs> 부드럽게 <때> 부드럽고. <laughs> 야. 이거 이거 뭐 가능한 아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좋습니다. 자 그럼 이 포인트가 어떻게 되는지 포인트만 얘기해요. 뭐 이거 이제 뭐, 굉장히 뭐예요? 이제 아련한 표정과 아련한 표정. 오. 그래서 굉장히 이렇게 선을 좀 이렇게 아름답게. 이게 진짜 짜증나 진짜. 이거 알죠? 누구하겠대주연이하겠대 이런 느낌. 네. 네. 이런 느낌. 오. 자 음악 파이팅. 주세요. 파이팅. 파이팅. 오. 오. 오야 어우 야 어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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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게 비슷해 미스... 진어뛰어지는거 아아 아, 아, 같았어 그래서 그렇죠? 걱정 아. 고오지마 아 눈빛 하지 마. <laughs> 주현씨, 춤선 너무 좋네. 그러게. 네. <laughs> 야. 야, 잘 봤습니다. 아니. 어, 이 정도면 한번또 배틀 한번 붙어볼만 한데요. <laughs> 자, 근데요. 네. 2대1이면 네. 좀 불리할 수가 있으니까. 안, 안 되지, 상대가 안 되지. 어, 나영씨 몸 푸는 거예요? 네. 어, 나영씨 왜 일어난 거야? 어, <laughs> 아, 물 마시고 싶어서. 그러면, 네. 나영씨 일어나서 잠깐 몸 푸는 거 보면 저랑 약간. 어, 저야, 핸핸핸핸 그럼. 예. 그럼 나영씨랑 우리 또, 그럼 광혜씨랑한 번. 예. 오늘 약간 핑크 황자, 핑크 공주끼리 한 번. 아, 좋다. 그러게, 그러게. 예. 당신 어 오늘 뭐다다보이지 마. 어우 다보이지 마. 야. 야, 어, 어, 뭐, 어, 다, 어, 다 어, 마. 적당히. 어. 야. 어. 야, 요즘 춤이 네. 물이 올랐어요. 아, 장난 아니고요. 자. 우리 자존 자존심을 건 댄스 배틀. 음악! 주세요 <laughs> 오케이. 어. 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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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. 그렇지. 아. 그렇지 그렇지 아. 야. 아. 야, 그렇지 야야야 그렇다 어야 어안 뜨시네 안되죠야 일어나. 나영 전 나영한 전보다 이거, 이거 안된것 같아. 아니. 일어나. 아니야 선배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들어와. 나 11년 차 선배. 아 나영이가 안 진다. 아니. 이렇게까지 아, 나올 줄 몰랐어. 아, 아, 아. 자, 일 지금 그일 라운드에서 아, 지금. 졌어. 졌어요. 예. 어 지금 밀 대형으로 지금. 오, 이겨줘 형. 나이썸 앞서고 있습니다. 가지지 <laughs> 마 가지다. 2라운드 갑니다. 예. 네, 주연 씨요 제가 한번 댄스 배틀 가도록 할게요. 봐주지만 봐주지 마. 자, 음악 주시죠. 예. Yeah, <목소리로> 아, 이... 약간 우리 삼촌이 아, 어땠어산 올라갔다가 막걸리 한잔하고 이거 한것 같아 <목소리로> <목소리로> 나 기억되는데 나 <야>, 이게 뭐야? <목소리로> 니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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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여워코 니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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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야, 귀여워. 야, 야, 진짜 바로 치고 나가는데. 코 니코 네, 인정합니다. 그쵸. 렇죠 아, 예. 우리 좀더 연습해야 될것 같아요. 아, 아, 예. 아 대단합니다. 예. 아, 정말 오했습니다 아, 예. 자, 이제 초원씨에게 도착한 소원이 또 있습니다. 네. 예, 사실, 초원씨가 태연씨의 만약에를 부른 걸 봤는데, 정말 잘 부르시더라고요. 네. 자, 사계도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, 네. 자서미들을 위해서 가능하실까요? 아, 그럼요. 어수세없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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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. 자, 초원씨가 부르는 사계. 사계절이 와, 그리고 또 떠나. 내 겨울을 주고, 또 여름도 주었던 온세상이난널 보낼래. 정말 너를 사랑했을까? 후, 후, 후. 정말 너를 사랑했을까? 후후 후후 내가 너를 사랑했을까? 아, 아 문제 깡패야, 그렇죠? 네, 예. 예. 너무 잘 들었습니다. 예. 예.